사랑합니다. 과학다반지 양호원입니다. 2021년에 촬영하는 고1 통합과학 완자 보고 있고요. 네 번째 대단원 환경과 에너지, 그중 앞단원 생태계 환경, 두 번째 소단원 생태계 평형에 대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태계 평형 304쪽 보도록 하지요. 네. 생태계 평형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생태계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생태계는 생물과 환경, 생물적 요인과 비생물적 요인의 그들 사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하나의 체계, 이걸 생태계라고 했습니다. 오늘 생태계 평형입니다. 먹이 관계랑 생태 피라미드요. 뭔지 모르겠지만 좀 볼까요? 먹이 사슬이라는 게 있네요. 얘가 얘 먹고 얘는 얘 먹고 얘 먹고 얘 먹고 이렇게 한 줄로 이어진 거, 한 줄로 이어진 거, 이런 거 먹이 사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먹이 그물은 요 먹이 사슬이 복잡하게 얽힌 거예요. 먹이 사슬이 복잡하게 얽힌 거, 요런 거를 먹이 그물이라고 합니다. 먹이 사슬보다는 먹이 그물이 낫겠죠. 복잡한 먹이 그물이 생태계 평형이 잘 유지가 됩니다. 생태계에서 에너지 흐름인데요. 먹이 사슬을 통해 유기물의 형태로 먹잖아요. 유기물의 형태로 상위 영양 단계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걔네들이 세포호흡에도 쓰고, 생장하는 데도 쓰고, 죽기도 하고 배설도 하고 먹히기도 하고 그래요. 자, 생태계에서의 에너지 흐름입니다. 생태계에서 에너지는 흘러요. 물질은 순환하고 에너지는 흐릅니다. 태양 에너지가 주로 빛에너지겠죠. 생산자한테 가서 유기물이 되고요. 세포호흡으로 식물들이 써요. 이 식물들을 1차 소비자가 먹거든요. 초식동물이 호흡하는 데 써요. 2차 소비자가 먹어요. 호흡하는 데 쓰고요. 요 2차 소비자를 또 3차 소비자가 먹습니다. 호흡하는 데 써요. 그리고 식물들이 말라 죽죠. 그리고 이제 똥 오줌도 쌀 거예요. 1차 소비자. 2차 소비자도 말라 죽고 똥오줌도 싸고요. 이렇게 돼요. 자, 그리고 에너지의 이동은 이렇게 생산자에서 1차 소비자로 먹혀가지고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 이 많은 유기물 어떻게 되나요? 네, 분해자가 자기가 먹고 사는 데 써요. 자기가 먹고 사는데 세포호흡으로 이렇게 쓰게 됩니다. 에너지는 흐릅니다. 에너지는 흘러요. 그리고 에너지 효율은 전 단계 에너지분의 현 단계 에너지 곱하기 100으로 나타냅니다. 그게 에너지 효율이고요. 피라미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생태 피라미드 볼까요? 에너지부터 볼게요. 자, 생산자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280만큼이에요. 하루에 1제곱미터마다 소모하는 게 1차 소비자는 14.8, 1.2, 0.1 피라미드입니다. 위로 갈수록요. 근데 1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은 280분의 14.8 곱하기 100, 2차 소비자는 14.8분의 1.2 곱하기 100, 3차 소비자는 1.2분의 0.1. 그러니까 에너지 양은 줄거든요. 근데 에너지 효율은 점점 커요. 계산 한 번씩 해보시면 에너지 효율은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커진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생물량 피라미드요. 1제곱미터마다 몇 그램이 있는가 예요. 개체수 피라미드요. 1제곱미터마다 몇 마리 있는가, 개체가 몇 개가 있는가 이죠. 뭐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피라미드 위로 갈수록 좁아집니다. 그게 안정된 생태계이고요. 생태계 평형, 생태계가 유지되는 것인데 먹이 그물이 단순하면 메뚜기 하나 멸종하면 개구리, 뱀 다 멸종합니다. 먹이 그물이 복잡하면 메뚜기가 멸종했어요. 그러면 들쥐는 풀 먹으면 되죠. 풀 먹으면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싹 다 멸종하고 그러진 않아요. 생태계 평형 유지 원리입니다. 이게 가끔 생태계 평형이 일시적으로 깨지기도 하는데 대부분 이제 회복이 되거든요. 먹이 사슬에 의해. 이 회복을 시키는 건 먹이 사슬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토끼가 일시적으로 증가합니다. 토끼를 잡아먹는 여우가 막 늘죠. 토끼가 먹는 풀이 초원 양이 막 줄어요. 근데 여우가 늘면, 포식자가 늘면 토끼가 줄고요. 풀이 줄면 또 여우가 줄어요. 토끼가 줄어요. 토끼가 줄었으니까 토끼 먹는 여우 줄고요. 토끼가 줄니까 토끼가 먹는 풀이 늘게 돼서 회복이 됩니다. 먹이사슬에 의해서 대부분은 생태계 평형이 회복이 됩니다. 자, 먹이 관계하고 생태계 평형인데요. 자, 사슴 좀 보호하자 해서 <laughs> 죄송해요. 제가 잘못 읽었어요. 사슴 좀 보호하자 해서 늑대 사냥을 허용했습니다. 포식자를. 그랬더니 사슴 개체수가 너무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좀 다시 사냥을 하게 했다라고 합니다. 네. 네. 사슴 보호하기 위해 그러니까 멍청하면 가만히 있어야 돼요. 예. 저 같은 사람은 그냥 가만히 있어야죠. 사슴 보호하기 위해서 늑대 사냥을 허용한 것과 같은 인간의 간섭은 생태계 평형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네. 예. 누가 그러더군요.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그냥 가만히 있어. 아, 군대에서 그랬습니다. 예. 군대에서 욕 많이 먹었어요. 예. 네. 네. 환경변화와 생태계입니다. 환경변화와 생태계 평형. 환경 변화가 일어나면 생태 평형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두 가지 요인이 있는데요. 홍수, 산사태, 화산 폭발 같은 자연재해, 그리고 인간 활동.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예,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자, 무분별한 벌목, 경작지 개발, 무질서하게 세워진 건물, 환경오염, 인구의 도시 집중, 산업화, 이런 것들이 생태계 평형을 깨고 있다라고 하네요. 생태계 보존을 위해서 노력을 좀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서식지 보호하고 훼손된 서식지 복원해야 되고요. 좀 생태적 가치가 있으면 국립공원 지정하고요. 멸종위기에 처했으면 천연기념물 지정하고 보호하고, 도로 건설 등으로 이렇게 서식지 단편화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산이 있었는데 산을 이렇게 뚫어버린 거죠. 도로를. 그러면 그냥 이렇게 절벽 상태로 냅두지 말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생태 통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만들어라. 뭐 이런 이야기죠. 도시의 열섬 현상 완화 위해서 옥상 정원 가꾼다라든지 도시 중심부에 숲을 조성한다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문제 풀죠. 개념 확인 문제 요거요. 생산자부터 최종 소비자까지 먹고 먹히는 관계를 사슬 모양으로 나타낸 거, 예, 먹이 사슬에 대한 설명이군요. 요거는 먹이 사슬이 복잡하게 얽혀서 형성된 거, 요거는 먹이 그물이겠죠. 태양의 빛에너지가 생산자한테 갑니다. 1차 소비자, 2차 소비자, 최종 소비자로 가고요. 각 영양 단계의 에너지량, 생물량, 개체수, 이거 차례로 쌓아올린 거, 이거를 생태 피라미드라고 합니다. 생태계, 뭔지 모르겠어요. 생태계를 구성하는 생물의 종류, 개체수 등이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거, 평형. 유지하는 거, 평형. 생태계 평형. 생태계 평형 유지 원리는요, 일시적으로 생태계 평형이 깨지더라도 먹이사슬에 의해서 포식자가 늘든지 줄든지, 뭐 피식자가 늘든지 줄든지 먹이사슬에 의해서 혹은 먹이 관계에 의해서 어느 정도 평형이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1번. 자, 어떤 생태계에서 먹이 관계를 나타냈습니다. 옳은 건데요. 옥수수는 생산자이고요. 쥐는 생산자 먹죠. 1차 소비자, 메뚜기 먹죠. 2차 소비자이기도 합니다. 뱀은 최종 소비자 1번 했는데 매와 늑대가 있군요. 메뚜기의 개체수가 갑자기 증가하면 개구리 개체수는 늘겠죠. 줄지는 않을 것입니다. OOXX 2번입니다. 생태계에서 에너지 흐름에 대한 설명 옳은 거 찾아보도록 하죠. 생산자는 빛에너지를 이게 화학에너지가 음식물, 연료, 배터리 안에 있는 에너지가 화학에너지입니다. 빛에너지를 화학에너지로 전환해서 유기물에 저장을 하고요. 유기물에 저장된 에너지는 하위에서 상위 영양 단계로 먹이사슬을 통해 유기물의 형태로 이동을 합니다. 먹이사슬을 통해 이동하는 에너지 양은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줄겠죠. 중간중간에 자기네들이 쓰는 게 있으니까. OOX, OOX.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눌렀어요. 예. 그리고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떤 생태계에서 측정된 물리량을 하위 영향 단계에서 상위 영향 단계로 쌓아 올렸습니다. 이거를 생태 피라미드라고 합니다. 아까도 나왔던 것 같은데. 안전된 생태계에서 요와 같은 형태로 나타난 물리량은 모두 다요. 요건 아니죠. 개체 크기는 클 수도 있는데 꼭 그렇지는 않아요. 에너지량, 생물량, 개체 수가 줄죠. 개체 크기는 좀 커지기도 하죠. 작아지기도 하고. 자, 생태 피라미드는요, 에너지량이 점점 줄고요. 위로 갈수록 생물량, 1제곱미터마다 질량 점점 줄고요. 또 뭐였죠? 개체 수, 1제곱미터마다 조금씩 줄고요. 기역, 니은. 4번입니다. 1차 소비자 개체수가 1차 소비자 일시적으로 증가했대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느냐? 이게 얘가 처음이고요. 얘가 마지막입니다. 일시적으로 증가했다. 생산자. 이게 그 다음이겠죠? 그 다음. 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 늘어요, 여우가. 그리고 풀은 줄고요. 그리고 여우가 늘면 토끼 줄어요. 풀이 줄면 토끼 줄고요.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가나, 다, 라도 맞고요. 나다, 라, 가도 맞고요. 가나다라, 가나다라 <laughs> 쓰셔도 괜찮고요. 네, 넘어가죠. 5번입니다. 생태계 평형을 깨트리는 요인 뭐죠? 어떤 게 산사태 문제 되겠죠. 벌목, 남획. 이게 포획하고 남획이 있는데 포획은 불법 포획, 포획은 잡는 거예요. 불법 포획은 잡으면 안 되는 건데 잡는 거. 남획은 딱히 불법은 아닌데 너무 많이 잡는 거. 경작지 개발, 폐수, 뭐 다네요. 하천복원 빼고 기역, 니은, 디귿, 미음, 디귿이었습니다. 내신 만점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 먹이 관계입니다. 옳은 건데요. 조금 어렵지 않으니까 좀 빨리 풀까요? 나무와 풀은 광합성을 해서 유기물 생산합니다. 쥐 개체군의 에너지 양은 뱀 개체군의 에너지 양보다 하위 단계가 많습니다. 요 생태계에서 꿩이 사라지면은 수리부엉이는 거미랑 청설모랑 쥐 먹으면 됩니다. 2번. 그리고 2번입니다. 어떤 생태계의 생물 군집 내의 유기물의 이동을 나타낸 겁니다. 생산자를 먹는군요. 생산자를 먹는군요. 얘를 또 먹는군요. 뭘까요? 소비자하고 분해자래요. 얘를 소비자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분해자한테 결국엔 다 가죠. 예, 가의 예로는 세균이 있다. 가는 분해자, 나는 소비자이다. 맞고요. 그리고 기역에서 유기물은 주로 생물의 사체 형태로, 사체로, 그렇죠. 식물이 똥을 싸겠어요. 배설물 아니겠죠. 니은에서 생산자에서 소비자로 갑니다. 유기물은 먹이사슬을 통해 상위 영양 단계로 이동을 합니다. 5번. 네. 3번 볼게요. 어떤 생태계에서 에너지 흐름을 나타낸 것입니다. ABC는 다 생물적 요인이래요. 태양에너지 아니면 태양의 빛에너지, 생산자, 1차 소비자, 2차 소비자, 2차 소비자. 요거는 호흡을 통한 열에너지라고 할까요? 네. 하여튼 옳은 거 찾아보도록 하죠. A는 생산자, 기역은 빛에너지, 니은은 열에너지, 예, 괜찮습니다. 에너지는 A, B, C로 유기물의 형태로 이동을 하고요. 에너지 양은 B보다 C가 더 적습니다. 하위 영양 단계가 더 많아요. 4번. 3번에 4번. 그림은요. 생태계에서 물질과 에너지 이동을 나타낸 것입니다. 기역과 니은은 각각 물질과 에너지 중 하나인데요. 쭉 흘러가는 거예요. 빨강이 열이고요. 니은은 계속 돌고 돌죠. 바깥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니은이 물질이네요. 니은이 물질, 기역이 에너지의 흐름입니다. 자, 그리고 생산자는 1차 소비자가, 1차 소비자는 2차 소비자가, 1차, 2차 소비자랑 생산자들은 분해자가 유기물을 무기물로 바꾸고 있습니다. 옳지 않은 거 보도록 하죠. 기역은 에너지, 니은은 물질이다. 맞고요. 생산자는 빛 에너지로, 화학 에너지로, 빛 에너지 가지고 포도당 만들죠. 생산자의 에너지는 먹이사슬을 통해 가로 전달이 됩니다. 나로도 전달이 되고요. 가의 에너지는 모두 나와 다에 전달되지만은 않아요. 자기가 호흡을 통해서 쓰기도 하거든요. 옳지 않은 거 4번. 5번입니다.
그림은요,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 생산자, 생산자, 1차 소비자, 2차 소비자의 에너지 양을 상태값으로 나타냈습니다. C는 생산자이고요. 옳은 거 찾아보죠. 에너지 효율은 A가 B보다 높습니다. A가 높습니다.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에너지 효율이 커져요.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이용할 수 있는 에너지 양은 줄어들고요. 4번. 6번입니다. 안정된 생태계에서 각 영양 단계별 생물량 1제곱미터당 몇 그램이냐, 1제곱미터당 하루에 몇 킬로칼로리 쓰냐, 에너지량 나타냈고요. 이게 에너지량이 밑에가 제일 많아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생산자, 그리고 그 다음 많은 게 1차 소비자, 2차 소비자, 최종 소비자, 3차 소비자로 보시면 되겠네요. A는 D보다 3차는 2차보다 상위 영양 단계이고요. B의 1차 소비자에 저장된 에너지의 일부는 생산자로 다시 가지는 않습니다. C는 생산자요. 무기물로부터 생산자는 물, 이산화탄소 같은 거에서 탄수화물, 포도당을 만들 수 있지요. 3번. 6번에 3번. 7번입니다. 생태계 가나에서 먹이 관계를 나타냈습니다. 옳은 건데요. 종다양성은 가보다 나가 높고요. 영양 단계 수는 가나에서 같다. 1차, 2차, 3차 소비자, 1차, 2차. 좀 다르죠? 안 같고요. 생태계 안정성은 가보다 나가 높고요. 뱀은 최종 소비자고요. 여기는 최종 소비자가 아니네요. 기역 디귿 2번. <clears throat> 8번입니다. 그림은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 환경변화 A가 이게 토끼가 늘었나 봐요. 1차 소비자가 증가한 다음에 평형 상태로 회복하기까지의 과정을 순서 없이 나타냈습니다. 이게 1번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게 2번이고요. 그러면 요게 아닌데, 제가 틀렸네요. 자, 토끼가 늘었습니다. 그랬더니 여우 늘고 풀 줄고 토끼가 줄고 회복했어요. 니은, 기역, 디귿 순서네요. 니은, 기역, 디귿. 자, 기역 보겠습니다. 옳은 거 찾죠. 일단 디귿은 아니고 1차 소비자의 수가 증가하면 생산자 수는 줄고요. 생태계 평형은 주로 먹이 사슬에 의해 유지가 됩니다. 8번에 3번.
그리고 9번입니다. 어떤 생물종 A에서 H까지를 나타냈습니다. 이렇게 되네요. 옳은 거 찾죠? A가 사라지면요, C 사라져요. F 사라져요. D는 안 사라져요. G도 안 사라지고. 그러면은 두 개, 두 종이 사라집니다. C, D는 G로부터, G가 어디 있을까요? 아, C, D. G로부터 에너지를 얻는 게 아니죠. H가 사라지면, 잠시만요. 이제 안 보인다. 예. H가 사라지면 E가 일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기역 디귿 4번. <clears throat> 10번입니다. 다음은요, 생태계 평형에 대한 학생 ABC에 대한 내용입니다. 옳은 학생만 좀 찾아볼까요? 환경 변화에도 생물의 종류와 개체수가 변하지 않는 것을 말해. 아니, 아예 변하지, 개체수는 한 마리 한 마리거든요. 아예 변하지 않는 것은 아니고 어느 정도 이렇게 변하더라도 다시 유지가 되는 게 생태계 평형이죠. 생태계 평형이 잘 유지되려면 먹이그물 복잡한 게 좋고요. 가뭄, 홍수 등에 의해서 깨질 수도 있습니다. 4번. 꼭 인간 활동에 의해서만 생태계 평형이 깨지는 건 아니고요. 생태계 보존을 위한 노력으로 적합하지 않은 거, 이거 보면 이제 답이 아니다 싶은 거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생태 하천 복원 사업 좋은 것 같은데요. 산림의 훼손을 엄격하게 규제, 괜찮은 것 같아요. 옥상 정원을 가꾸고 도심에 숲을 조성한다. 예, 뭐 간척 사업을 활발하게 해서 이게 간척 사업을 활발하게 하면 갯벌이 좀 사라지죠. 갯벌이 좀 사라지면 해안 생태계 되게 안 좋습니다. 예, 옳지 않은 거 4번. 4번. 12번입니다. 생물종 A에서 J로 구성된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 먹이를 나타낸 것입니다. 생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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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자. 예, A하고 B. C가 사라졌습니다. C가 사라졌어요. 그러면 F, G는 B 먹으면 돼요. J는 H 먹으면 돼요. 그러면 A, C가 사라지면 A를 먹죠. A는 증가하겠네요. F는 C가 사라지면 줄겠네요. G는 C를 먹죠. 일단 좀 줄겠죠. 그냥 증가 감소만 써야 되는 걸 하면 증가, 감소, 감소이고요. 두 가지 먹이 사슬을 나타낸 것입니다. 옥수수 사람, 옥수수 사람. 에너지 양이 더 많은 것을 쓰고 판단한 근거. 예, 여기가 더 많습니다. 예, 더 많이 가죠. 1대 1차 소비자로서 받는 거고, 여기 2차 소비자로서 받는 거고요.
해초, 성게, 해달로 이루어진 어떤 해양 생태계에서 해달의 개체수가 줄었을 때입니다. 해달의 개체수가 줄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성게가 늘겠죠. 성게가 늘면 좀 이따가 풀이 줄 거예요. 생태계가 평형을 회복하는 과정을 해초, 성게, 해달의 개체수로 설명하시오. 네, 넘어가죠. <clears throat> 예, 늘고 줄겠죠, 일단은. 회복하는 과정까지구나. 해볼까요? 그럼 맨 처음에 해달이 늘었어요. 그러면 성게 줄고요. 해초 늘고요. 그러면은 해초가 늘었잖아요. 그럼 아니, 성게가 줄었잖아요. 성게가 줄면 해달이 줄고요. 해달이 줄고요. 그쵸? 해달이 줄고, 해달이 줄면 성게가 늘죠. 성게가 늘면 해초가 줄고요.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지? 네, 이렇게 계속 갑니다. 넘어가죠. 자, 그리고 실력 up 문제 보겠습니다. 1번인데요. 그림 가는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 먹이 그물을 나는 영양 단계별 에너지양을 나타낸 것입니다. 1차, 2차 생산자, 1차, 2차, 3차 소비자. 옳은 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랑 메뚜기는 토끼, 메뚜기 1차 디귿에 속합니다. 들쥐 개체수가 증가를 하면요, 매 개체수 증가하고요, 올빼미 개체수도 증가하고요. 요 생태계에서 생물양을 영양 단계별로 나타내면 예, 비슷하죠. 개체수든 에너지량이든 비슷합니다. 위로 갈수록 좁아져요. 3번, 2번입니다. 생태계 구성 요소 사이의 관계 중 일부를 나타냈습니다. 여기가 생산자고요. 여기가 소비자고요. 또 있네요. 그럼 이거 1차, 2차, 분해자. 예. A는 생산자이고요. 그리고 안정된 생태계에서 유기물은 A에서 B로 이동하는 양이 B에서 C로 이동하는 양보다 하위 단계가 에너지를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생물 집단이 보유한 에너지 양은 분해자가 가장 많다. 그렇지는 않아요. 누가 제일 많냐면 생산자가 제일 많습니다. 4번.
자, 3번입니다. <clears throat> 그림은요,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 에너지 흐름을 나타낸 것입니다. 생물적 요인, 여기 생산자고요, 1차 소비자고요, 2차 소비자고요. 그리고 옳은 거, 숫자가 나와 있네요. 여기 어디 보자. 10만에서요. 10만에서 9만이 왔거든요. 그럼 여기를 얼마가 오냐면 1만이요. 1만이 와야 돼요. 5500, 3500, 8000, 9000. 그럼 여긴 1000이고요. 600, 200, 800, 200이고요. 250, 150, 150이고요. 예, 좋네요. 기역은 1000이다. 맞습니다. C의 에너지 양은 200, 200. 니은 플러스 50이고요. A의 에너지 양은 1만이요. 1만. C의 200에 50배이고요. 네, 5번. 자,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 생태계 평형이 일시적으로 깨진 후 다시 평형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개체수 피라미드의 변화를 나타낸 건데요. 누가, 잠시만요. 토끼가 늘었어요. 그러면은 여우 늘고요. 풀이 줄고요. 여우 늘고 토끼 줄면 토끼가 줄고요. 그래서 여우가 줄고요. 그리고 그 토끼, 저기 풀이 늘고요. 네. 자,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보겠습니다. 가에서 2차 소비자의 개체수가 증가한다. 1차, 2차. 네. 1차 소비자의 개체수는 가보다 나에서 더 적고요. 다에서 각 영양 단계에 해당하는 생물의 개체수는 비슷해지겠지요. 3번. 4번에 3번. 잠깐만요. 비슷해지겠지요. 같다는 좀 무리네요. 비슷해지겠지요. 같다는 무리입니다. 죄송합니다. 1번. 1번. 4번 1번. 같다는 100마리 죽고 90마리, 100마리 늘었다가 90마리 줄 수도 있는 거고요. 100마리 늘었다가 102마리 줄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과학다반지 양호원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